아, 연필을 떨어뜨렸네. 으악, 이거 사물함 귀신이야? 아, 그냥 릴리군요. 머리카락 때문에 얼굴이 잘 안 보이네. 죄송해요. 머리가 가끔 방해가 되고는 해요. 무서우셨다면 죄송해요, 애플비 선생님. 잠깐만요. 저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알아요. 머리카락의 가장 위층을 모아서 이렇게 꼬아보세요. 새롭고 재미있는 모습을 만들 수 있어요. 일단 끝을 몇 번 감싼 후에는 꼬아놓은 머리 위에 고리를 통과시켜 고정해주세요. 움직일 때 머리에 단단히 고정돼 있을 거예요. 됐죠? 전 해결사라고요. 나중에 봐요, 선생님. 완벽하게 따는데. 고무줄이 어디 있지? 여기 분명 있을 텐데. 아, 여기 쓸만한 게 하나도 없네. 오늘 머리를 꼭 닦고 싶은데. 아! 소파 밑에 고무줄이 꼭 한두 개씩 들어가 있더라. 예! 아, 거의 끊어지려고 하잖아. 안 돼. 포기하자. 그냥 밋밋하게 풀고 다녀야지. 알렉스가 나한테 꽃다발을 선물해줬어. 예쁘지? 왜 울어? 무슨 일 있어? 괜찮아. 내가 도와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리본! 이걸로 머리 묶어도 돼. 그리고 이게 고무줄보다 더 예쁠걸? 내가 보여줄게. 얼굴 가까이서 두 가닥을 가져온 후 이렇게 뒤에서 머리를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런 매듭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두 가닥을 더 가져와 묶어주세요. 매듭에 매달린 끈을 사용해보세요. 하지만 리본은 묶지 마세요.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요. 똑같은 걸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 네, 다른 매듭에 묶어주시면 돼요. 이번엔 리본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됐네요. 정말 예쁘죠? 볼 수 있게 사진 좀 찍어줄 수 있어? 긴 머리엔 분명 장점이 있다니까요. 이것 봐. 와, 소피아, 정말 예쁘다. 떨어뜨리면 안 돼. 됐다. 베이스부터 시작해보자. 매끄럽게 잘 발리네. 예쁘다. 다음으로 길고 풍성한 속눈썹을 만들어야지.
이 매직 보이죠? 다음은 립스틱이 빠져선 안 되지. 이 신상 색깔 진짜 예쁘다. 도톰한 입술 완성. 내 향수도 뿌려야지. 얌! 이제 머리 차례다. 우와, 이게 뭐지? 이 꼴론 나갈 수 없어. 드라이기를 쓰면 나아지려나? 더 망가졌잖아. 성난 사자가 따로 없네. 이걸 써보자. 오케이. 으악! 더 심해졌잖아. 이젠 해볼 것도 없다고. 너 머리가 왜 그래? 이거 잠깐 좀 들어줄래? 샐러드 좀 먹으려고. 너도 먹을래? 사과식초! 이거야! 식초를 머리에 부은 후 샴푸처럼 마사지 해주세요. 머리가 바로 부드러워질 거예요. 이제 빗으로 빗어주세요. 효과가 정말 놀랍죠? 얼마나 부드럽고 빛나는지 좀 보세요. 하! 난 헤어 마법사라니까. 나중에 보자. 이 식초로 해결을 한 거라고? 자, 테니스 연습 준비 완료. 오늘 죽이는 서브를 칠 거야. 얍! 머리카락이 얼굴에 닿아서 진짜 성가시네. 이 고무줄 중 하나가 도움이 될 거야. 아, 훨씬 낫군. 이제 괜찮을 거야. 아닐 수도 있고요. 아휴, 왜 머리 고무줄은 항상 늘어나 있는 거야? 비키가 머리를 얼마나 빨리 했는지 한번 보세요. 이 차이티 향기 끝내준다. 뭐지? 저기, 머리끈 비라도 내리는 거야? 아니요, 그냥 릴리가 짜증난 거예요. 야, 내 차! 릴리, 여기 좀 와봐. 네 머리끈이 여기서 뭔가 꿈틀대는 것 같아. 우와, 뜨거운 차 덕분에 다시 줄어들었어. 조심해. 이 머리끈이 다시 작아질 수 있다는 걸 누가 알았겠어요? 됐다! 고마워, 비키. 이제 테니스 연습할 때 얼굴에 머리카락이 달라붙지 않게 할 수 있겠어. 네, 전보다 훨씬 좋아 보이네요. 가야겠다. 가끔 자기 일에 집중하면서 하루를 막 시작하려는데 뜬금없이 문제가 터지고 난관에 부딪히게 되는 경우가 있죠.
으악! 아플 수밖에요. 오 세상에, 라나가 어떻게 내가 오고 있는 걸 못 볼 수가 있지? 글쎄, 걸어가면서 통화하는 게 좋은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네요. 오, 분명 이마에 자국이 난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아니면 헤어밴드를 사용해서 자국을 가릴 수 있겠어. 먼저 머리를 이렇게 다 풀어서 묶인 머리카락이 없게끔 하세요. 머리카락 한 섹션을 갈라서 이렇게 이마 뒤로 넘긴 다음 작은 포니테일로 묶어주세요. 다 됐으면 머리끈 아래에 작은 구멍을 만들어서 머리카락을 넣고 당겨주세요. 이마 위에 살살 올려서 앞머리 뱅 헤어를 연출하세요. 최대한 자연스러워 보이게끔 조금씩 퍼뜨려 주도록 하세요. 헤어밴드를 다시 올려서 머리끈을 덮는 것 잊지 마세요. 들어가도 좋겠어요. 넌 오늘 나한테 졌어, 멍청이야. 아, 진짜 이상한 꿈이었어. 좋아, 이제 일어나야지. 뭐야? 어떻게 이렇게 오래 잤지? 샤워도 못하겠네? 좋아. 이런, 이 머리를 어쩌지? 할 수 없이 묶어야겠네. 이러면 될까? 휴, 큰일이네. 오, 혹시 이거라면? 모자는 이래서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다시 예전처럼 예뻐질 수 있을까? 아니야. 그냥 아프다고 하고 쉴까? 잠깐만. 내 붙임머리! 이거라면 할 수 있겠어. 머리를 망친 날엔 이 트릭이 필요해요. 붙임머리를 모자 한쪽 솔기에 붙이세요. 이렇게요. 머리가 새로 생겼네요. 진짜 머리카락 같아 보여요. 모자를 쓰고 머리를 자연스럽게 정리합니다. 됐죠? 비키 너무 예뻐요.
어, 라나. 라나? 머리 너무 멋지다. 너한테 핑크색 너무 잘 어울려. 그래, 진짜 로커 같은 머리네. 멋져, 라나. 와우, 왜 갑자기 내 평범한 갈색 머리가 미워지지? 내가 도와줄게. 아주 쉬운 헤어 꿀팁 알려줄게. 브러쉬에 그냥 색을 약간 칠하면 짠! 머리에 멋진 색이 폭발하지. 마음 단단히 먹어, 릴리. 자, 간다. 우와, 눈앞에서 머리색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화려한 헤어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릴리.
다음은 얼마나 더 크게 불어볼까? 하나 더 씹어야지. 이 정도면 내 최고 기록이야. 좋아, 부드러워지고 있어. 그래도 조금 더 늘려야 해. 자, 이제 준비하시고. 어허.
아, 이거 안 좋은데? 이걸 베티한테 말해야 하나? 아니야, 내 손으로? 뭐야? 어? 껌 먹을래? 아니. 아, 어떻게 하지? 아! 가발을 쓰고 싶어 하지 않을까? 에휴, 바보 같아. 결국 방법은 딱 하나. 분명히 눈치챌 텐데. 아, 내 콜라! 이거면 껌을 뗄 수 있지 않을까? 껌 근처에서 콜라를 열고 껌 붙은 머리카락을 콜라 안에 넣으세요. 껌이 완전히 잠길 때까지요. 꺼낸 다음엔 손가락으로 떼어내세요. 됐다! 우와, 위험할 뻔했어. 이런, 집중해야지.